안녕하세요. 여기는 무궁화수목원인데요. 이 나무는 지금 보는 우리 이 나무는 화살나무라고 합니다.
화살나무?
화살나무, 예, 화살나무라고도 하지만, 예, 우리가 봄에 처음에 새순이 나올 때 산나물로도 제일 일찍 먹는 거예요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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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얘 먹어도 돼요?
네, 너무 맛있어요.
와. 아.
예, 새순 나올 때 잎을 뜯어서, 예, 삶아서, 예, 그냥 참기름 살짝 소금간만 해도 너무 맛있습니다.
아. 아. 응.
아, 여기는 또 옆에 왔어요. 그랬더니, 자, 인동초라는 넝쿨꽃이 있어요. 넝쿨꽃. 어떻게 보면 나팔꽃 같고, 그죠? 색깔도 너무 이쁩니다. 근데 향기에 취해서 저희가 지금 열려 왔거든요. 향기가 어떠한 향수보다도 더 좋아요. 아.